안녕하세요. 천장 높은 공간 그냥 두기 아깝죠? 복층으로 바꾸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꿀팁 5가지 알려드릴게요. 1. 층고 기준. 층고가 높다고 다 복층되는 건 아닙니다. 1층은 최소 2.2m, 위층도 1.5m 이상은 확보되어야 실용적이에요. 2. 구조 안정성. 튼튼한 복층은 철골 구조부터 시작됩니다. 디자인과 안정성 둘 다 잡는 게 포인트. 3. 계단 위치가 동선의 핵심. 계단 아래 공간 수납, 세탁실, 화장실로 활용하면 일석삼조. 4. 단열과 조명. 복층 아래는 어둡기 쉬우니 간접등 그리고 다운라이트 조합 꼭 기억하세요. 복층 위 활용법. 반드시 침실일 필요는 없어요. 홈오피스, 홈짐, 반려동물방도 인기랍니다. 복층 제대로 만들면 인생 공간 됩니다. 설계부터 철골 시공까지 아커스 디앤씨가 함께합니다. 공간 문의는 DM 또는 프로필 링크 클릭해주세요.